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주여, 우리의 완전한 회개, 완전한 주님의 거듭남을 누리게 해 주시옵소서. 주여, 그저 종교인으로 살다가 지식만 쌓다가 죽는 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이 시간 성령을 크게 부어주시고 역사하여 주사 정말 우리의 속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그 회개와 그 거듭남, 주님 그것을, 그 생명을 얻는 회개를 누리게 하는 시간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산자와 죽은 자의 심판 네 번째 죽은 자들의 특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제 7개의 봉인에 대한 이야기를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7개의 봉인이 다 띄어지자 지구의 3분의 1이, 지구의 4분의 1이 전부 죽임을 당하게 됐고, 정말 죽은 자들에게 계속되는 심판이 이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보호처와 피난처, 그의 장막 아래 거하고 있고, 이 남은 자들에게는 재앙이 쏟아지게 되는데, 재앙은 총 3개입니다. 7 인의 재앙, 7 나팔의 재앙, 7 대접의 재앙. 그래서 이제 대접재앙 다음 주 월요일 날 얘기할 텐데, 이 대접재앙이 쏟아지면은 그때는 이제 구원이 없습니다. 그냥 완전히 다 멸망하고 마는 것이죠. 우리는 이제 두 번째 심판인 나팔의 심판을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첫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떨어져 지구의 3분의 1의 땅과 나무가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구의 3분의 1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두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 바다의 3분의 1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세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쑥이라는 이름의 혜성이 떨어져 강의 3분의 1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물조차 마실 수 없는, 그냥 물을 먹으면 병에 걸리고 속이 쓰려지는, 쑥이라는 것이 이제 쓰다는 건데, 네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없어졌습니다. 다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땅의 무저갱이 열리고 이게 쏘는 전갈처럼 생긴 사탄 마귀의 이제 무저갱이라는 게 지하 영원한 감옥인데, 그 지하에 지금 이제 우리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물러가라 하고 거라사의 광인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이. 근데 그 거라사 광인 안에 있던 2,000마리의 돼지떼들이 엄청 부탁을 해요. 예수님께. 무저갱에만 들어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그냥 돼지떼에게 들어가면 안 됩니까? 그러니까 그 예수님께 우리가 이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할 때 사탄 마귀가 벌벌벌벌 떠는 이유는 내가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막 저도 이제 귀신을 많이 물리쳐 봤지만은 귀신을 쫓아낼 때 천동욱이 무서워서 무슨 귀신이 도망가겠어요? 그럴 리가 없죠. 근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권세가 뭐냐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명하노니 이 사탄 마귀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이 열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들이. 사탄 마귀가 무서운 거는 내가 무서운 게 아니라 얘 입에서 나를 무저갱으로 보낸다는 그 명령이 나올까 봐 그게 그토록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무저갱의 권세를 여러분이 꼭 써야 되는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제 단계적으로 열어가시기 때문에 일반 평신도들이 귀신 들림을 보기도 어렵고 귀신 들림을 고치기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그걸 보면은 여러분 일상생활이 되지가 않습니다. 너무 무섭고 너무 공포스럽고, 그렇죠. 마치 그냥 진짜 어떤 공포스러운 것을 보면은 공포 영화만 봐도 그냥 잔상이 떠올라서 무서워가지고 밤길도 못 걸어가는데, 그 귀신 들림이라는 걸 직접 목도하거나 그러면은 진짜 헤어나오질 못합니다. 와, 진짜 너무 무섭고 공포스러워서. 저도 이제 제자훈련원 갔다 온 다음에 복음이 내재된 상태에서 주님이 귀신 들린 자를 저에게 맡겨주셔가지고 그 귀신 들린 자를 제가 한 몇 개월을 가서 하고, 결국에 이제 그때 저는 실패하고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면서 또 많은 걸 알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귀신 사역이 저한테 많이 있어가지고 했는데, 그때 이제 많은 걸 깨닫게 됐죠. 정말 성경에 있는 그대로 다 깨닫게 됐는데, 마지막에 이제 제가 깨달았던 거는 귀신의 이름을 부르며 그 귀신을 무저갱에다가 던져 넣는 것이 가장 강력한 기도예요. 여러분 한번 써보세요. 근데 이 귀신을 쫓아내는 기도는 이게 정신질환하고는 달라요. 이 귀신을 쫓아내는 거는 심리치료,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 이런 거하고 완전히 다른 현상입니다. 귀신이 들린 거는. 그런 거를 여러분이 혹시 목격을 하게 된다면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하고, 그 귀신의 이름을 여러분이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 귀신의 이름 아바돈, 아볼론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 귀신의 이름이 있는데 그 귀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고 그냥 귀신아 떠나가라 그러면 안 떠나갑니다. 그 귀신을 뭘 부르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이 사람을 지칭해요. A라는 사람 안에 들어가서 이러한 이러한 일을 행동하게 하는 이 사탄 마귀 귀신하고 그 사람을 이렇게 특정해서 지정하죠. 그 귀신을. 그러면 그 귀신의 이름은 모르지만 그 귀신을 특정하여 지정하여 지금 뭐 포인세티아 옆에 있는 목사, 그러면 이제 제 이름은 몰라도 제가 지정되는 것처럼 그렇게 지정해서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그러면 그때 이제 그 하나님의 엑수시아 권세를 통해서 그 마귀가 어디로 들어가고, 지금 영원 불면 불못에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거기 열리지도 않았어요. 무저갱에 들어가서 갇혀 있어요. 지금 그렇게 갇혀 있는 천사들이, 타락한 천사들이 무저갱에 엄청 갇혀 있겠죠. 주의 종들이 쫓아낸, 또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이 쫓아낸. 근데 그 무저갱이 열리는 거죠. 열어놔요, 잠시. 왜냐? 고통을 주라는 거예요. 이 남은 자들에게 가서 난리를 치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고통을 주고 아픔을 줘서 그들이 회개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거죠. 천년왕국이 끝나고도 하나님이 다시 무저갱을 열어가지고 다시 천년왕국 때 태어난 사람들은 거듭나지를 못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다시 여는데 그건 뭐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 어쨌든 이 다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땅에 무저갱이 열리고 그동안에 갇혀있던 모든 타락한 마귀들이 나와가지고 전갈처럼 쏘는 메뚜기처럼 생겼대. 얼굴은 사람 얼굴인데 형태는 메뚜기의 형태, 철갑옷을 입은 메뚜기의 형태를 하고 전갈처럼 사람을 쏘고 쏘고 돌아다니는데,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는 그 정도의 고통을 사람들이 누리는데, 하나님께서 죽음을 없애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자살하고 막 혀를 깨물고 그래도 죽음이 찾아오질 않는 거예요. 죽지를 않아요. 죽음이 없어가지고. 왜냐하면 죽으면 지옥으로 들어가니까 죽게 할 수는 없죠. 극한의 고통을 주셔가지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지독한 사람들이거든요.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던 정말 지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마지막 이 극한의 고통을 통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 그래서 뭐 어마어마한 막 극한의 고통이 오는데 죽지는 않고 그 시간이 몇 개월이 흘러가냐면 5개월이 흘러갑니다. 5개월 동안 하나님께서 죽음은 없애버리시고 극한의 고통을 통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죠. 다섯째 달이 지나고 여섯 번째 나팔이 울려 퍼지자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자, 물 심판은 영원히 다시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의 방주 물 심판으로 하신 다음에 우리랑 약속을 했어요. 내가 다시는 물로 너희들을 심판하지 않으리라. 그래서 우리에게 이제 물 심판은 없고 불 심판만 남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쭉 읽어 나가시면 알겠지만 결국에 우리는 다 불에 타서 죽는 거죠. 우리는 아니고 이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마지막에 영원한 불로 들어가는, 불 심판만 남아 있지 물 심판은 없습니다. 그래서 불이 뭐 혜성 같은 것이 또 지구의 그 모든 마그마 같은 것이 다 터져서 위로부터 아래로부터 그냥 불바다가 되는 거죠. 마치 노아의 홍수 때처럼. 노아의 홍수 때가 그냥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땅 아래에 있는 샘이 터지고 궁창 위에 있는 샘이 터져가지고 지구 전체가 그냥 물이 되는 것처럼 아랫불, 지구 아랫불과 지구 윗불이 그냥 같이 터져가지고 불과 연기와 유황으로 지구 인구의 3분의 1이, 모든 생명체의 3분의 1이 죽습니다. 그래서 일곱 봉인이 열릴 때 지구 인구의 4분의 1이 죽게 되고, 일곱 나팔 때 지구 인구의 3분의 1이 죽게 되는 거죠. 이 지극한 마지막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는 고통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지막 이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이 믿지 않는 자들이 받아들였을까요? 안 받아들였을까요? 계시록 9장 20절 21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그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사람들은 요한계시록에 써져 있는 그 내용들은 하나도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봐요. 자, 이 성경을 읽으면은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책이잖아요. 왜냐하면 이게 예수님 탄생 전까지 4000년의 예언이에요. 구약이라는 게. 아담사부터 예수님 탄생 전까지 4000년 동안 이게 전부 예언입니다. 근데 하나도 틀리지 않고 전부 성취가 된 유일한 책이에요. 지구상에 있는. 예수님이 올 거다. 동정녀에서 탄생할 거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거다. 뭐 옷이 찢어질 거다. 전부 4000년의 예언이 여기 다 담겨 있는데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읽으니까, 그래서 도올이 요즘 맨날 강의를 하는데 뭐 도올이 성경은 다 후대에 조작된 내용입니다. 예수님 탄생 이후에 다 꿰맞춰진 책이에요. 그러면서 맨날 강의하는데 조회수가 막 20만 회, 30만 회처럼 나오고 밑에 교회를 도올의 강의를 듣고 제가 종교로부터 벗어나 교회를 떠나게 된 것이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댓글이 막 엄청 달려더라고. 예. 그러면서 이거를 이게 뻥이라고 말하는 거죠. 성경이. 아니 그냥 동양 철학이나 하면 되지 왜 이렇게 성경 예수님 얘기하고 성경이 가짜라고 그렇게 애를 쓰시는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 책은 4000년의 기록이에요. 이건 뭐 과학적 팩트잖아요. 그죠? 목동이 돌을 하나 던졌을 때 발견된 책을 조사해 보면은 사해사본을 조사해 보고 그거 다 나와 있잖아요. 과학적으로. 박물관도 다 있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거짓말이 되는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4000년의 역사 가운데 틀린 말이 단 하나도 없어요. 틀린 말이. 근데 이 뒷부분에 있는 내용은 그럼 틀릴까요? 아니, 다 맞겠죠. 그러니까 진짜 성경 똑같이 이루어졌네 라는 거를 머리로 인식하면서도 사람들은 회개하지 않는다. 그렇죠? 다 압니다. 다 예수님이 누구신지 세상 사람들 다 알아요. 지금 지구상에서 예수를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식으로 모르는 게 아니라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사람들은 이 모든 성경의 기록을 자기가 눈으로 직접 보고 성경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도 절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과를 먹으면 죽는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clears throat> 자, 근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었는데 죽지 않았습니다. 그럼 하나님 말씀이 틀린 것일까요? 네, 그렇지 않죠. 하나님이 말하는 죽음이라는 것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아담과 하와, 죄를 딱 짓는 순간 하나님의 영은 떠나갈 수밖에 없어요. 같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같은 자리, 죄와 하나님이 같이 앉아 계시지 않고 사탄과 마귀가 같이 앉아 계시지 않아요. 사람이 딱 죄를 짓는 순간 성령이 떠나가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고 아담과 하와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코마 상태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는 그 영이 있기는 있는데 완전히 뇌사 상태에 빠진 것 같이 무능한 상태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영은 살려주는 영이에요. 살려주는 영. 나의 영은 그 영으로 살아나는 영이에요. 그래서 살려주는 영이 성령이에요. 그래서 살려주는 영과 내 안에 있는 살아있는 영은 다른 영이에요. 같은 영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이렇게 구원을 받으면 이 성령과 나의 영이 살려주는 영과 살아있는 영이 연합되어 있는 상태로 영원히 가는데, 아담이 범죄했을 때는 이게 떠나가고 그냥 이 상태만 돼 있는데, 이것은 이 살려주는 영이 없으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는 배터리가 없는 핸드폰과 같고, 기름이 없는 자동차와 같아요. 그냥 있지만 없음이랑 똑같은 상태가 되는 거죠. 요거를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이라고 하는 겁니다. 영적인 죽음, 코마 상태. 성령이 다시 내주하지 않는 이상 내 영은 계속 잠자는 상태예요. 그 내 영이 깨어 일어나지 못해요. 내 영이 깨어 일어나지 못하면 어떻게 되냐면 말씀을 읽어도 무슨 말인지 모르고, 기도를 해도 맨날 자기 소원만 빌게 되고, 설교나 예배를 드려도 계속 종교인으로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 영적인 깨달음을 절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냥 지식으로만 신앙생활 하게 되고, 그게 죽은 상태예요. 그 영이 죽은 상태예요. 두 번째는 이제 혼의 죽음이죠. 그래서 영이 죽어 있으면 혼이 자기 마음대로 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혼이 영의 통치를 받아야 되는데 영이 죽었어. 뇌사 상태에 빠져 있어. 그럼 자기가 왕이 돼가지고 자기 멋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느낌대로, 자기 경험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스스로 하나님 돼서 모든 것을 다 혼이 결정하니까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게 혼의 죽음이에요. 그 상태가 지속되면 육신의 죽음이 곧 찾아오게 되죠. 이게 아담이 선악과를 먹었을 때 영혼육의 죽음이 동시에 쫙 찾아왔습니다. 육체의 죽음이 없으니까 내가 죽지 않았나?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아담이 선악과를 딱 먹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범죄한 순간 제일 첫 번째 특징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그토록 사랑했던 하나님인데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녀요. 그게 이제 영적으로 죽었다는 증거고, 그토록 사랑했던 하와한테 너 때문에 내 인생 망했어 그러면서 엄청난 저주와 원망을 품으면서 둘이 원수가 되죠. 그리고 육체는 죽음을 향해 절대 늙지 않았던 몸들인데 갑자기 흰머리가 나기 시작하고 막 노안이 <laughs> 찾아오고 죽음을 경험하게 돼요. 아담이. 물론 한 1000년 살았지만 그 완전한 죽음이 찾아온 겁니다. 근데 이렇게 그러니까 죽음이 찾아온 사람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회개가 안 돼요. 회개가. 아담과 하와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부부싸움, 맨날 부부싸움하고 있고, 농사지는 모든 것마다 다 족족 죽어나가고 있고, 그런데도 스스로 회개하지 못하는 특징이 있다. 회개란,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란 메타노이아라는 말인데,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했던 가장 큰 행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니고.
그래서 죽은 자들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다닌다. 그래서 성령을 받아서 구원을 받으면 어떤 특징이 생기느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돼요. 그러니까 회개라는 건 뭐냐? 반성을 하는 게 그게 회개가 아니에요. 눈물 흘리면서 막 정말 가슴을 치는 거, 그게 이제 회개가, 정확하게 말하면 회개 아니에요. 반성이에요, 반성. 자기 성찰이에요. 회개란 이런 겁니다. 부자 청년이 있었어요. 정말 무흠해요. 모든 걸 다 합니다. 이웃사랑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십일조 하고 성경 다 외우고 모든 걸 다 해요. 정말 안 지킨 계명이 없이 다 지켰어요. 저 주님, 저 천국 가는 거 맞죠? 저 구원받는 거 맞죠? 그래, 잘했다. 청년아, 이제 넌 모든 걸 다 해냈으니 이제 나를 따라가자 했더니 그 부자 청년이 예수님 따라가나요? 안 따라가나요? 안 따라가죠. 이게 회개가 안 됐다는 거예요. 회개란 착하게 살았느냐가 아니고, 율법을 다 지켰느냐가 아니라 회개란 예수님을 따라갔느냐 안 따라갔느냐. 하나님께로 다시 그러니까 회개라는 말을 헬라어로 정확하게 번역을 하면 이런 말이에요. 이렇게 걸어가다가 완전히 반대로 돌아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를 메타노이아라 그래요. 메타노이아. 그러니까 메타노이아의 핵심은 눈물을 흘렸느냐, 막 정말 가슴 치면서 뭐 이렇게 했느냐, 그런 게 있는 게 중요하겠죠. 그런 모습이 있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나 눈물을 흘리고 가슴을 치면서 땅바닥에 떼굴떼굴 구르고 콧물을 흘리며 자기 죄를 쏟았어요. 근데 결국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았어. 그건 그 회개한 거 아닙니다. 회개한 게 아니에요. 회개는 눈물을 흘려도 좋고 안 흘려도 좋고, 땅바닥에 떼굴떼굴 구르면서 자기 죄를 고백하면서 쫙 막 외쳐도 좋고 안 외쳐도 좋고. 회개의 핵심 뭐냐? 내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주님께로 돌아가 본 적이 있느냐. 이걸 했으면 회개한 적이 있고, 이걸 해본 적이 없으면 회개한 적이 없는 거죠. 회개한 적이 없는 사람은 맨날 교회에서 이거 되게 해주세요, 저거 되게 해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여기서 못 벗어납니다. 자기의 존재의 회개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이 존재의 거듭남이 없고 그냥 필요한 것만 달라고 하는 그 종교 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러나 진짜 회개를 하면 그런 기도를 다시는 하지 않습니다. 방언 같은 걸 다시는 하진 않아요. 뭐 가끔 하기도 하는데 특수한 상황에서. 그러나 존재의 거듭남이 일어난 사람은 뭘 잘하려고 하지 않고 뭘 이렇게 성과를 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다녀요.
그게 진짜 회개가 일어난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있는 곳에 내가 있고, 예수님이 가라 하면 가고, 예수님이 말하라 하면 말하고, 저 사람 상처받을지 알아요. 근데 예수님이 말하라 하면 가서 말해요. 저 사람이 다 미워할 줄 알아요. 근데 가서 말하라 하면 말해요. 제가 이제 10년 동안 회개와 죄토설만 주로 이제 설교를 해오면서 십자가 복음을 전하면서 깨달은 건 뭐냐? 진짜 사람들이 회개를 안 한다는 거예요. 진짜 회개를 안 해요. 근데 제가 깨달은 건 뭐냐? 회개 없이 구원이라는 건 존재하지가 않아요. 예수님의 처음 마디가 뭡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요한계시록 마지막 말씀의 첫 마디가 뭐죠? 모든 교회들에게 한 말씀, 회개하라. 예수님의 첫 마디도 회개, 마지막 마디도 회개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회개가 중요하다니까요. 회개라는 것은 내가 이제까지 지은 모든 죄를 다 기억해가지고 무슨 뭐 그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보상을 하라 그런 게 아니라, 회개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라 나설 수 있느냐. 이게 이제 회개가 된 거와 안 된 거의 핵심 차이입니다. 그래서 회개란 뭐냐? 나를 죽음에 넘겨본 적이 있느냐. 이게 회개가 된 사람과 안 된 사람의 궁극적인 차이예요. 나라는 존재를 죽음에 넘겨본 적이 있느냐. 나를 탄핵하고 죽음에 넘겨가지고 내 모든 것을 갖다 버리고 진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따라서 나서본 적이 있느냐. 이제 그게 회개예요. 그게 안 되면 부자 청년처럼 모든 종교 생활을 다 잘했어도 결국에 이 재앙을 받는, 일곱 나팔의 재앙을 받는 사람들처럼 어떻게 됩니까? 욥과 그 친구들처럼 끝까지, 물론 이제 욥은 마지막에 회개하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었는데 당신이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하면서 죽게 될 거예요. 그래서 지옥에 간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돼요. 그래서 너무 가슴이 아파죠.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 일곱 나팔의 본문을 읽으면서도 지금도 제가 가슴이 아파요. 지금도. 수많은 종교인들을 만나지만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면 뭐 복음 다 들었대, 다 알겠대. 근데 제가 돌아서면서 십자가 복음까지 들었는데도 회개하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은 정말 진짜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끝까지 회개, 아니 십자가 복음을 들었는데도 회개하지 않으면은 뭐 방법이 없죠. 방법이 없어요. 근데 그냥 뭐 눈물도 흘리고 뭐 할 건 다 해요. 그러나 나를 죽음에 넘기진 않아요. 진짜 회개하고 돌아서서 예수님을 따라가질 않아요. 왜? 예수님 따라가면 힘들 거 뻔한데? 예수님 따라가면 고난받을 거 뻔한데? 예수님 따라가면 사람들한테 욕먹을 거 뻔한데? 예수님 따라가면 내 돈 내야 될 거 뻔한데? 예수님 따라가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될 게 뻔한데? 그거 안 따라가요.
그건 회개가 된 게 아니에요. 나를 죽음에 넘긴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교회를 전혀 안 다니는 사람들도 자기 성찰, 자기 반성 뭐 다 합니다. 다 해요. 정치인도 해요. 그 정도는. 그런 게 회개가 아니라 진짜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란 나를 죽음에 넘기고 예수님이 가라 하면 그냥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 헌금해라 그러면 다 헌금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가 정말 가기가 싫어요, 거기가. 예수님 가라, 걸로. 그냥 가는 거예요. 그게 진짜 회개가 된 사람들의 특징이에요. 성격이 착하냐? 아니, 착한 사람도 있고 못된 사람도 있고. 말을 이쁘게 하냐? 아, 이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못되게 하는 사람도 있고. 그런 거는 다 사람마다 다 독특하고 자기 개성대로 사는 거고. 회개가 된 사람의 궁극적인 특징, 늘 나를 죽음에 넘기고 그 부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활로 나아가는 자는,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은 진짜 회개가 됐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이거 보세요. 성령이 닫히, 회개의 성령이 닫히잖아요. 회개하고 싶어도 못해요. 근데 지금은 얼마나 회개의 성령이 충만합니까? 그냥 말씀만 조금 들어도 그냥 전부 다 회개할 수 있는 이렇게 좋은 시대를 살아간다니까요. 그러나 이게 영원한 것이 아니에요. 생명 얻는 회개의 시간이 영원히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곧 이 성령의 회개의 시간이 끝나고 진짜 지옥의 문이 열리면은 그때는 회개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겪는다고 회개합니까? 아니요. 고난을 겪어도 기적을 겪어도 회개 못한다니까요. 회개는 오직 성령이 임하셔야만 회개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 성령이 우리를 회개시키는 이 존재적인 회개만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나게 하는 거거든요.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뭐 대단한 신앙인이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뭐 성경 뭐 빠삭하게 다 알려고 하지도 마시고, 정말 꼭 해야 되는 것 한 가지가 있다면 생명 얻는 회개를. 생명 얻는 회개 자체가 구원이에요. 그냥 생명 얻는 회개 따로 있고, 뭐 십자가 복음 이해하는 것 따로 있고, 뭐 죽음을 받아들인 것 따로 있고, 뭐 부활이 따로 있고 그런 게 아니고요. 생명 얻는 회개라는 거를 자기가 하면은 그 즉시로 주님 안에, 주님이 내 안에 계셔요. 제가 생명 얻는 회개를 한 순간을 제 인생에서 잊을 수가 없는데, 제가 정말 내 존재를 고백하고 자리에 앉으니까 주님이 그냥 내 안에 계시더라고요. 그냥 내가 느낄 수 있겠더라고요. 그냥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을, 주님이 내 안에서 정말 살아계신 것을 진짜 회개를 하니까 그냥 단번에 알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정한 회개, 생명 얻는 회개와 구원은 거의 동전의 양면과 같은 거다.
사랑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 다른 것은 몰라도 우리 본향의 성도 여러분이라면 정말 나를 죽음에 넘기고 정말 생명 얻는 회개만큼은 꼭 하시고, 정말 나머지는 그냥 자연적으로 성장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정말 생명 얻는 회개, 정말 그 마지막 때에 그토록 사람들이 바라나 하지 못하는 그 생명 얻는 회개를 지금은 너무나 쉽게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정말 생명 얻는 회개를 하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는 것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지, 얼마나 끔찍한 존재인지, 얼마나 무시무시한 존재인지, 얼마나 세상을 사랑하고 마귀와 하나 된 존재인지, 평생 이 죄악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욕심에서 벗어날 수 없는 끔찍한 살인자요 마귀의 자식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끔찍한 존재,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를 십자가에 던져 넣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하여 죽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다시 찾아와 나의 영이 새롭게 살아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이 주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마지막 귀한 시간에 정말 진실로 회개하고 구원을 받아 정말 주님의 형상을 담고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오늘 금요일인데 성탄절, 이제 이번 주에 성탄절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오늘 정말 주여 이 시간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정말 내 모든 존재를 주님 앞에 회개하고 나갈 수 있는 이 새벽이 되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